요즘 친구들, 지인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물어보는 것이 있습니다. 너 백신 맞았어? 이러다 보니 접종을 하지 않으면 나만 좀 도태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에 일단 백신은 맞았는데 맞고 나니 무적이 된 것 같다는 생각과 동시에 문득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행은 언제가지? 이미 주변만 돌아봐도 일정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해볼 주제는요, 백신도 맞았겠다. 더 이상은 우리를 막지 마라. 좋던 싫던 찾아오게 될 위드 코로나 시대. 그중 제일 먼저 하고 싶은 여행 이야기입니다. 가장 먼저 가고 싶은 여행지는 어디인가요? 프랑스 파리, 뉴욕, 아니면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뭐 아무튼 외국으로 나갈 수 없자 국내 관광지인 제주도도 여행객이 급증하면서 아주 핫한 한 해를 보냈는데, 이제는 슬슬 해외여행이 풀린다는 소식과 함께 사이판 여행이 완판됐다고 하고 뭐 난리도 아니죠. 근데 그거 알고 계신가요? 여행을 가기 전에 알고 계셔야 할 사실이 있는데요. 갈 수 있는 나라들이 한정적이라는 겁니다. 바로 트래블 버블. 이게 듣기로는 여행을 가려는 사람들이 많아서 붐을 일으키거나 터진다는 뜻 아니야? 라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닌 일종의 협약 같은 겁니다. 각국의 약속 같은 건데요. 우리나라처럼 백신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방역이 서로 우수한 나라들끼리는 여행하는데 건들지 말자. 그래서 뭐 입국하고 나서 자가격리도 하지 말고 백신을 접종했는지 여부도 웬만하면 물어보지 말자라고 약속하는 겁니다. 사실 이게 논의된 거는 올해 초부터였어요. 그때 당시에는 위드 코로나라고 이야기하면 미친놈 소리 들었을 때죠. 모두 포스트 코로나라고 했습니다. 코로나 이후의 시대. 당시에는 확진자도 어느 정도 좀 잡히고 백신도 나온다고 하고 이제 코로나와는 헤어질 준비를 해야겠구나 라고 했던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바로 델타 바이러스가 등장해버렸죠. 사실 여러 변이 바이러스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강한 것은 몇 개 없는데요. 이 델타 바이러스는 아주 막강했습니다. 특히나 이 전파력 특성을 무진장 강화를 했는지 백신을 접종하고도 감염이 되거나 확진 판정을 받고 난 뒤에도 재감염이 되는 수준이니까 여행 이야기가 쏙 들어갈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이때 기지개를 펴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던 여행사, 항공사, 카지노 등등의 기업들이 실망하면서 다시 장비들을 집어넣고 직원들도 뭐 집에 보내고 도산 위기까지 가게 됩니다. 하지만 위기 속에서도 기회는 생겨난다. 이때도 정신을 차리고 다른 생각을 했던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 기업들에 대해서는 이따 알아볼 테니까요. 계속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어느덧 백신 일 차 접종률 칠십오 퍼센트 돌파. 이 정도 속도면 십, 십일월쯤 일 차 접종률은 팔십 퍼센트 정도 될 테고 이 차 접종률은 칠십 퍼센트가량 되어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도 있다. 얼마 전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수준인 건가? 사실 잘 감이 오지 않는데, 그렇다면 이미 위드 코로나를 선포한 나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영국, 축구의 성지죠. 프리미어리그는 이미 만석이 돼서 경기를 치른 지 꽤 됐고, 특히 얼마 전 맨유로 호날두가 이적을 했을 때 와, 그 순간을 함께하기 위해 엄청난 인파가 몰렸던 것도 화제가 됐었죠. 그리고 첫 출전 경기에서 두 골을 넣었을 땐 그냥 축제 현장 그 자체였습니다. 아무튼 이런 영국의 접종률이 얼마나 되냐면요. 일 차 접종률이 칠십삼 퍼센트, 이 차 접종률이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우리나라는 일 차 칠십오 퍼센트, 이 차 사십팔 퍼센트. 뭐야, 우리나라가 일 차가 더 높네. 완전 접종도 십, 십일월이면 곧 상황은 비슷해질 것 같죠. 근데 현재 영국 확진자 상황은 하루 평균 삼만 사천 명. 하지만 포인트는 사망자에 있습니다. 물론 확진자는 늘었지만 사망률은 급감해 예전 코로나 초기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하죠. 즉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돌파 감염은 발생하더라도 중증도가 확연하게 감소한 것이 보여진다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런 걸 떠나서 그래도 우리는 코로나가 더 이상 우리를 막는 꼴을 못 보겠다라고 선포하면서 이미 몇 개월 전부터 코로나와 상생하기 시작한 영국은 지디피 성장률이 변했으며 나라 재정은 안정을 찾기 시작했죠. 특히 국민들이 다시 그때로는 돌아가고 싶지 않다라고 표현했던 것은 이제 영국 국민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코로나로부터 어떤 심정을 가지고 있는지 대변해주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도 위드 코로나를 언급하는 횟수도 늘어났습니다. 얼마 전 문재인 대통령의 연설 속에서도 위드 코로나에 대한 것들이 충분히 느껴지죠. 때문에 공연, 영화, 여행, 카지노, 관광 등 모든 산업들이 이제는 정말 일상으로 돌아갈 계획에 아주 분주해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까 여행 관련해서 트래블 버블 말씀드렸었죠. 근데 이 협약에 우리나라는 추가 제재 같은 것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바로 자유여행이 아닌 패키지 여행만 허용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뭐 언젠가는 자유여행도 하겠지만 당장에 사실 겁도 나고 무게가 실릴 수 있을 만한 내용이기는 하죠. 특히 지금 국내 여행사들 서로 막 패키지 만들고 판매 시작하자마자 바로 완판되고 직원도 다 복귀시켜서 지금부터 무언가를 막 준비하고 무언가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자기들끼리는 뭐 미리 알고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잠깐 다른 이야기지만 예전에 미래에셋 박현주 회장이 증권사 직원으로 근무했을 당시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자기가 매수할 기업에 몰래 탐방 가서 공장이 바쁘게 돌아가는지를 봤는데 사교대 이십사 시간으로 쉼없이 돌아가자 여기 된다 하고 가서 그 종목을 매수했다고 하죠. 아무튼 이것처럼 여행업계가 굉장히 바빠졌다는 것은 주식시장에서도 좋아할 만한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행사들을 한번 뜯어봤습니다. 국내 최대 여행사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하나투어입니다. 공항만 가도 하나투어 부스를 어렵지 않게 찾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이 모두투어, 롯데관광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기업이 좋은 거 아니냐 맞을 수도 있지만 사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기업은 바로 노랑풍선입니다. 하나투어가 국내 여행객 점유율 약 십팔 퍼센트, 그리고 모두투어가 약 십일 퍼센트, 노랑풍선은 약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쯤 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런데 시총 차이는 일 점 이조, 그리고 오천삼백억, 그리고 이천사백억으로 점유율 대비해서 동일한 값을 좀 쳐주는 것 같지는 않죠. 또한 부채 비율도 노랑풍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추후 여행이라는 것이 확실한 모멘텀을 가져다 줄 수만 있다면 이런 스몰 캡 종목이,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이 상승률이 좋은 건 공공연한 사실이죠. 하지만 잠시 좀 언급을 했었는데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도 정신 차리고 일 잘하는 기업이 있다 그랬죠. 이 기업에 집중하는 진짜 이유는 패키지 여행도 있지만 여행 서비스 플랫폼인 위씨비를 모두가 어려워하는 그 시기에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사들였고 본인들의 강점이었던 직판, 직접 판매에 대한 수익 구조를 다각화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얼마 전 구월 일일 창립 이십 주년을 맞이해 노랑풍선의 고재경 회장은 우리는 창립 이후 이십 년간 여러 위기 속에서도 빠른 의사결정과 적극적인 대처를 통해 국내 일 위 직판사로 성장한 성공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라고 자신감을 내비쳤고요. 칠월에 지분을 사들이면서 규모를 키우기 시작한 오티에이 플랫폼, 호텔, 항공, 투어, 렌터카 등 여행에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단일 플랫폼을 통해 예약과 결제가 가능한 최고의 플랫폼으로 성장시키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뭔가 미리 알고 다들 힘들어할 때 한 단계 성장할 생각을 하는 것 보니 성공의 마력 같은 것이 조금 느껴지죠. 그리고는 섣부른 도전이라는 시각도 있었지만 코로나십구 이후 폭발적으로 성장할 여행 시장을 미리 선점하기 위한 전략이라고까지 말하는 이 기업, 여행 관련 많은 종목들 중 저희는 이 노랑풍선에 집중을 해볼 계획입니다. 오늘은 여행 쪽만 알아봤지만 여행뿐 아니라 사실 다른 것도 많습니다. Reopening, 다시 오픈한다, 보복 소비, 그동안 쓰지 못했던 돈들 이제는 나가서 다 소비해버리겠다 등등 우리를 억압시켰던 코로나, 그리고 이제는 상생하기 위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어려움도 있고 즐거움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까 영국 국민이 했던 이야기, 다시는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처럼 서로 마스크를 벗고 함께 여행도 다니고 공연도 함께하는 시기가 하루빨리 오기를 소망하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